교회는 주님이 원하시는 교회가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교회가 크다고 자랑스러운 게 아니에요. 주님이 원하시는 건강한 교회가 될 때 이것이 주님이 기뻐하시고 영광을 받으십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첫째는 바른 신앙 고백 위에 세워진 교회입니다. 오늘 16절을 다시 보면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몇 년 했던 건 문제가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를 누구로 고백하느냐는 거죠. 오늘 베드로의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두 번째는 예수님이 주인이 되는 교회입니다. 오늘 본문 18절에 보니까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여기 18절을 잘 보면 주님이 베드로를 칭찬해 주면서 베드로의 신앙 고백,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하고 하는 그 아름다운 신앙 고백 후에 주님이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주님이 교회의 소유권을 주장하셨어요. 내 교회라고 그랬어요. 내 교회, 내 교회를 세우리라. 교회는 주님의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세 번째는 천국 열쇠가 있는 교회예요. 본문 19절에 보니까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그러죠. 여러분, 교회는 천국의 문인 줄로 믿습니다. 창립 30주년에 이만큼 성장했으면 정말 크게 성장했죠. 기적이 연속이었죠. 그러나 우리가 한 거 없어요. 주인 되시는 주님이 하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거기에 조그맣게 쓰임 받았을 뿐이에요. 바울이 에베소교회 편지하면서 이렇게 말해요. 에베소 4장 11절 12절에 보니까 어떤 사람은 사도로, 어떤 사람은 선지자로, 어떤 사람은 복음 전하는, 어떤 사람은 목사와 교사로 세웠으니 왜 세웠느냐? 12절은 이는 성도를 온전케 하며 봉사일을 하게 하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우려 함이니라. 그리스도의 몸, 교회를 세우려고 저와 여러분은 일꾼으로 불러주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때문에 교회가 세워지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온누리교회 창립 30년을 달려왔는데 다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다 하나님의 은혜고 먼저 세움받은 교회 일꾼들의 헌신과 충성, 주님이 금생과 내세에 갚아주실 줄로 믿습니다.